네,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점수, 학점, 뭐 평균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을은 A 학점을 받을 수 있다 했네요. A 학점 받으려면 평균 80점 이상을, 뭐 평균 80점 이상으로 받아야지만 결국 평균 80점 이상이라는 건 네 가지 합이니까요. 뭐 써본다면요. 네. 여기는 320이고요. 여기는 뭐 300에서 319 그래요. 네. 280에서 299, 여기는 240에서 279, 여기는 239까지요. 네. 그쵸. 네, 본다면 을은 A 학점을 받을 수 있는데 A 을 같은 경우는요. 8, 8에 16에 20, 320 나와야 되는데요. A 학점을 절대 받을 수가 없겠네요. 100점을 맞아도 320점이 안 되니까요. 기역 틀렸고요. 정의 C 학점을 받았다면 했네요. 정의 C 학점을 받았다면요. C 학점 받으려면 280 또는 290이겠네요. 네, 10점 단위라고 했으니까요. 네. 100에다가 190이니까요. 280 받으려면 최소한 90점 또는 100점 나와야겠네요. 그럼 시험 점수, 3차 시험 점수는 90점 이상이다. 맞겠고요. 자, 1차 시험에서 갑과 무가 받은 시험 점수의 합은 130점이다 했네요. 네. 갑과 무요. 자, 갑 같은 경우는요, B 학점이니까 300 아니면 310일 텐데요. 7, 8, 9니까 240에 뭐 60 아니면 70점 맞았겠네요. 60 또는 70점 맞았겠고요. 무 같은 경우는요. 자, 합하면 일단 230인데요. 280 또는 290 나오려면 50 또는 60 맞아야겠네요. 네. 그쵸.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죠. 1차 시험과 2차 시험에는 각각 동점자가 발생하지 않았다 했네요. 자, 1차에서 동점자가 없다면 여기 정이 50이니까 무는 50이 맞을 수가 없죠. 그럼 무는 60이요. 무가 60을 맞아버리면 갑은 또 60을 맞을 수가 없죠. 갑은 70이요. 그러면 60, 70에서 두 점수 합은 130이다. 디귿 맞겠고요. 네. 다음 리을을 보겠습니다. 병의 2차 시험 점수가 50점이라면요. 병의 2차 시험 점수가 50점이라면 5명의 학생이 모두 다른 학점을 받을 수 있다 했네요. 네. 보겠습니다. 일단 A, B, C 맞으니까 을하고 정의 D하고 F를 받아야겠네요. 자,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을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을은요, 말하자면 160에 200이고요. 그렇죠? 을이 D나 F를 받으려면요, 뭐 70점 이하 맞아야겠네요. 네. 그렇죠? 70점 이하 받으려면요. 근데 70도 안 되고 60도 안 되고 50도 안 되고 40도 안 되니까 30 이하겠네요. 자, 그러면요. 8, 8에 20이니까 을은 30점 이하를 맞는다면 F 학점이 가능하네요. 네, F 학점이 가능하고요. 그럼 이제 정의 D 학점이 가능한지를 보면 되겠죠. 자, 정은요, 1, 2, 3, 1, 2, 4차 합은 190이고요. 뭐 50점, 5, 6, 7, 8 맞으면 D 학점 가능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다른 조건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동점자는 뭐 어차피 상관없지만 동점자는 2차까지만이고요. 즉 그러면 D 학점이 가능하겠네요.
네. 따라서 5명의 학생이 모두 다른 학점을 받는 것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리을도 맞겠네요. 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맞아서 정답 5번 되겠습니다. 글쎄요, 굳이 네, 뭐 조건 넣었으니까 뭐 넣은 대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문제 뭐 조건만 잘 본다면, 네, 그렇죠? 아, 조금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요거 조건을 다시 한번 체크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제는 크게 까다롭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평균, 뭐 사소한 거지만요. 네. 아무리 그래도 평균을 구하는 것보다 나누는 거 구하는 것보다는 합으로 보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거. 네. 이런 사소한 것에서 저는 시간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문제 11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